입니다. 짱구님이랑 같이 미로를 탈출해 볼게요. 맞아요? 오, 우리 짱구님 잘 찾아가고 있습니다. 근데 좀 부산에 있는 것보다 좀 낮아요. 그지? 부산 시민공원에 있는 것보다 훨씬 낮아요. 바로 탈출. 그쪽으로 가는 거야? 그쪽이 탈출이야? 바로 탈출.
근데 구경.
구경 한 번 더. 이쪽으로 한 번 더.
튕길.
오, 막혔습니다. 바로 탈출합시다.
맞아요.
탈출 성공.
다음에 만나요.
성공했습니다. V.
뿌이. 안녕.
안녕. 좋아요와
구독 눌러.
주세요.